준비하십시오. 영웅을
스위트걸. 안녕하세요, 스위트걸이에요.
상대 둠유저다.
상대 둠유저야? 맞둠 개꿀잼이겠네.
화물이 움직이고 있다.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.
둠박이 딸피. 나이스. 그 와중에 우리 자리야 데려가네. 너프 좀 해야겠는데? 우리 젠야타 또 찍을 것 같은데?
마침 필요해.
아니? 불편. 그 다음에 아나부좋아? 끌었어, 끌었어.
내가 친히 화물을 옮기겠다.
나이스. 왜 때려? 야, 이거 레킹볼 색깔이 왜 이렇게 금색이지? 뭐야, 뭔 스킨이야 이거? 레킹볼 몸뚱아리에다 도색을 칠해놨네? 안에 넣었거든? 그렇지. 얘들이 2층을 안 오나 보네. Cancel, cancel, cancel!
마침 필요해.
그렇지. 얘들 포기했나? 저 털비가 안 보이는데? 게임을 포기했나벼. 게임을 안 해버리네. 루시우 왜 갖고? 낙사 갖고 온다. 자리야님.
안녕하세요.
루시우. 오. 이것이 오버워치의 일상입니다. 고! 제대로 놀아보자! 어? 나이스! 잘했어. 다시 한번 해보자고. 비트! 비트 주세요! 아우 예!
Nope.
어?
야, 이 빨갱이 자식들아! 이것은 수류탄이요!
도망가! 도망가! 여기서 하자. 그치, 피 채우고?
남은 시간
Oh yeah! Drop the beat! 감히 통수를 쳐? 정면의 씨. 그렇지. 아,
뭐지? 이 혐오스러운 건. 기술!
쓰러질수록 강해져.
핵 아니야?
아니 지금 날라오는 데서 맞추냐.
아 근데 저거 음파네.
메르시 컷.
자리야 반피.
메르시 원, 메르시 원, 메르시 원.
윈스턴 잔다리에.
한조 원, 한조 원.
윈스 반피. 2, 1, あるよ。
메르시 컷, 메르시 컷. 나 힐 줘야 돼. 야.
ナイス。あと30秒。ごめん、デメつける。ナイス。
나이스.
バリアない。ナイスヒルベン。2、1、あるよ、一番。
위드로 끌고 있어.
ミドちょん。ナイス、ブリキってワンヨギ。ナイス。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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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で、ブリ왼쪽。 아, 왼쪽. 나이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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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하나 원. 나이스.
세명 밟아, 세명 밟아, 세명 밟아. 멋지, 뭐 비비. 누구 본다.
앞으로 나오시죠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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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.
아,
네. 때려 놓자고.
자리야 노래, 자리야 못 잡아.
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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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주방있어. 왜? 완전 스트레치.
아, 주방대스네.
보면 내가 봤어.
할만해 할만해
자, 할만해. 때려와.
할만해 할만해. Wow.
나이스.
Let's go, let's go, push push.
아나 노 스리프. 주방, 3초, 3초. 2, 1, 주방 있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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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근데 뽕이 또 있어? 우리 안 하고? Wow, holy shit인데? Wow.
ね、さ
자리야 나있다 나있다.
넌 강해졌다.
나노가 또 있어? Let's get it, man.
나이스.
나있다 나있다.
泣いたって何？